어, 다님 반사 스티커를 샀는데 왜 <laughs> 네 개가 왔냐면 하나는 제 거고요. 나머지 세 개는 제 덕매들에게 주려고 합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구분하나 했더니 <laughs> 봉투가 딱 그 멤버대로 됐나봐요. 내가 마크 두 개 시켰어? 나 두 개 산지도 몰랐네? 그래서 요거는 런진, 런진이고 여긴 제노, 그리고 리쿠 거를 샀습니다. 근데 이게 뜯어서 보여주기에 너무 뜯는 티가 날 것 같아서 받는 사람이 뜯으면 더 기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는 그대로 냅두고 제 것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봉투 귀엽다. 봉투 너무 귀여워. 스티커, 칠드림 스티커랑 반사 스티커가 있고요. 이제 또 콘서트가 많지 않습니까? 아마 올해도 엄청날 것 같은데 귀여워. <laughs> 귀엽네. 근데 뭔가 좀 재질이 달라졌다? 어우씨. 이게 야광이래요. 어떻게 하면 보이나? 음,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긴 한데 뭐 되게 더 부들부들해졌어요. 예전 마까사리랑 현재의 마까사리. 크기도 약간 조금 진짜 진짜 미묘할 정도 조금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흑화 버전 내는 게 약간 전통인가? 스콘 트레카입니다.
앞에는 포춘이고 나는 오! 지성이, 그리고 재민이, 그리고 지성이. 어, 저 뒤엔 다르다. 누구야? 아, 해찬이. 그리고 누구지? 아, 천러! 천러가 나왔고요. 다음은 컴포 있네? 재민이. 마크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었다. 얘도, 아, 이것도 언제 다 긁냐. <laughs>
지금 나 요, 저 포카 하나 때문에 빨리 뒤로 조금씩만 가줘.
Like a sticker.
그 스티커가요.
네.
그 뭐냐, 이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약간 그런 느낌의 곡이었는데
어쩌다가.
스티커 기죽지 마.
바로 알라딘 특전입니다. 그 시그 특전인데 하자가 생각보다 좀 있네요. 없는 줄, <laughs> 없는 줄 알았는데 일단 그래도 마크가 예쁘니까. 오! 이게 뭐냐면 아마 스타 채팅 그 특전 포카인 것 같은데 제노랑 천러가 왔습니다. 음, 천러 이때 머리 진짜 예쁘다. 이번에는 일이칠 버전인데요. 엽서인가? 그 세트랑 트래커 두 개를 양도받았습니다. 아니 신기하다. 이렇게 엽서가 이렇게 있네요. 마크! 오! 헐! 딱 마크 포카 나왔습니다. 마크는 원하지도 않으면 안 나올 것 같으니까. 오! 정우다! 지워지는 하자는 아닌데요. 아무튼 정우가 나왔고요. 음, 짠! 오! 대박! 헐! 마크! 이럴 순 없어. 마크랑 정우가 나왔습니다. 헐, 갑자기 행복해짐.
<laughs> 풍선이랑, 아 이게 그 포카구나. 드림 버전을 양도받았고요. 드림은 추잉검이고 일이칠은 체리밤이더라고요. 체리밤도 가져야 되는데. 아! 스민이고. <laughs> 아, 근데 포카 진짜 너무 터무니없이 작은데? 이 와중에 있을 건 다 있어서 더 킹받아. 바로 미니 포카입니다. 미니 포카고 진짜 딱 스민이보다 살짝 큰? 이 포카랑 비교해보면 한 이 정도 됩니다. 제가 교환을 여러 개를 했는데 어, 뭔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트레카 아니면 액자 포카일 거예요. 이게 제가 없는 컴포랑 셀프를 그냥 하나 더 교환을 했습니다. 에스엠씨유 드림 버전 트레카 마크 교환한 게 왔습니다. 사실 이 버전이 조금 더 가지고 싶었는데 실물 보니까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아마 트레카 B, A 버전인가? B 버전? 마크 컴포고요. 얘가 A 버전 컴포입니다. 진짜 개인적으로 A 버전 컴포가 너무 탐났었는데 퓨처 버전 마크고요. 그 삼십 주년 앨범 마크입니다.
<laughs> 스민이 버전 마크 증사인데 얘도 삼십 주년 앨범이고요. 드림이랑 일이칠이랑 마크가 증사가 똑같다 그래서 하나만 교환을 했습니다. 제가 안 나왔던 버전의 유닛을 교환을 구했고요. 마크랑 해찬이. 이게 드림 트레카인데 A 버전 컴포고 B 버전 셀포일 겁니다. B 버전일 겁니다. B 버전 드림 트레카 컴포입니다. 그래서 얘가 B 버전 해서 다 모았나? 아닌가? 아직 다 교환을 구하지는 못해서 조금 헷갈리는 <laughs> 덤으로 받았어요. 이 그 런들이 다음으로 나왔던 데이드림 컴포랑 이건 아마 삼십 주년 앨범 스티커일 거예요. 삼십 주년 앨범 특전, 하트 특전인데 그냥 앨범 사면 주는 특전이고요. 요 증사가 그 스미니 버전 사야 주는 증사입니다. 아, 뒷면 또 처음 보는 거 같네. 헐, 헐, 이거 없는데. 헐, 겁나 귀여워. 스티커랑 스티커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다. 스티커랑 이게 무슨 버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제가 없을 거거든요? 있나? 이게 A 버전 마크 셀포고요. 얘도 A 버전 다른 컴포입니다. 아, 근데 A 버전이 진짜 진짜 예뻐. 귀여운 점. 마크 입꼬리, 입꼬리가 물결임. 세 개를 교환했고요. 귀여운 포토매틱이랑 스티커들을 주셨습니다. 허거동스 너무 예쁘잖아. 다른 버전 B 버전 컴포랑 A 버전 컴포랑 도영이 셀포를 교환을 했습니다. 제가 없는 버전이어서 짠! 도영이 셀포를 다 모았습니다.
저는 위시 수민이랑 일이칠 수민이를 바꿨습니다. 수민이랑 풍선만 바꿨고 <laughs> 특히 씨디마저 레알 도깨구리. 다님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. 이 스티커가 저는 다이어리랑 막 카드 요런데 아니면 막 핸드폰? 에어팟 같은 작은 거 꾸미기에 귀여워서 이번엔 그리고 또 찜질방 버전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랑 카드를 받았습니다. 사버렸어. 이번에 마크가 에스쁘아 모델이 되어서 이렇게 틴트를 사면서 엔시티 마크 이 특전을 받았는데요. 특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너무 예쁘잖아. <gasps> 너무 예쁘다. 아, 저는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얘는 뭐야? 아, 이렇게 미니 틴트까지 주나봐요. 저는 진저 피치를 샀습니다. 구성으로는 립 틴트랑 펜슬을 줬고 이런 느낌? <laughs> 그냥 제가 웜 톤이라 웜 베스트 샀습니다. 이유는 요 엽서 얻으려고.
으로 표시됩니다.
음. 헐. 아, 미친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귀엽다. 얘는 붙잡힌 건가 봐. 아, 라코 귀엽다.
아, 치리스. 우와. 팽돌이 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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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반데? 아, 아, 씨. 오! 누구야? 아, 이거다. 오케이. 아, 에이비? 엔시티다, 엔시티. 엔시티. 패션. <laughs> 이거는 못 참지. 파랑색? 와, 불안하다 했더니 얘 나옴. 와, 요거 메지루신가? 얘 먼저. 아! 음. 아. 어. 음, 얘가 나왔네. 이거. 오. 준비 중.
お黒 B 賞です。
아.
これで。
<laughs>
もう一回。
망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런 미친.
이것도 있어. 와. 오늘 저녁은 소바랑 호로요이 귤? 귤맛인가? 아무튼 이거랑 이거 아마 재민인가 제노가 알려준 버블에서 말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인데 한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.
最軽量になってより快適に新登場。
大丈夫ですよ。あの、先にいっこだけ選んでいただいて、そしたら、あの、こっちは L と何か他のサイズ。
헐, 너무 귀여워.
L と エックスエルと。
아하, 우와. 우와. 아, 이거 폴로 못 찾는데. 오늘은 케타포 럭드가 도착했습니다. 요 오른쪽 착장을 매우 좋아하는데요. 또 한 장만 샀다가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두 장을 구매했습니다. 진짜 이 착이 막 엄청 화려해서 좀, 어, 좀 부담스럽나 싶다가도 마크는 <laughs> 마크한테 잘 어울리는 착장인 것 같기도 하고. 앨범은 빠르게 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배낭 마크, 메이플 시럽이랑 양떼 마크, <laughs> 베레모 마크, 메이플 시럽이랑 뉴욕 마크. 끝!